예, 안녕하십니까. 어, 국민의힘 원내대표 송언석입니다. 오늘 이재명 정부 백 일 국정 파탄 실정 어, 토론회 어, 준비해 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또 함께 이렇게 자리에 어, 나와주신 전문가 여러분들 감사하다는 말씀드립니다. 어, 지난 한 주일이 정말 길었던 것 같습니다. 어, 어렵사리 지난 일요일 날 이재명 대통령과 어, 우리 장동혁 당대표 그리고 정청래 대표가 만나서 어, 좋은 분위기를 연출해 줬고, 그래서 어, 우리가 앞으로 협치를 좀 잘 해보자 어, 그런 어, 생각을 했고, 합의문에 민생경제협의체라고 하는 걸 만들자라고 하는 것이 어, 합의되어서 발표가 된 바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월요일 날 더불어민주당의 김병기 원내대표를 만났고, 저희들은 여야정, 여야 정은 빼고 여야 민생경제협의체를 양당의 원내대표와 그 다음에 정책위 의장 그리고 정책수석 해서 여섯 명으로 운용을 하고, 소통 창구는 정책수석으로 하자라고 하는 데까지 일 차적으로 합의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화요일 날 정청래 당대표가 교섭단체 대표연설을 하면서 오십오 분간 내리 내란이니 해산이니 하면서 협치 분위기에 완전히 찬물을 끼얹어서 전국이 경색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요일 날 김병기 원내대표가 저랑 만나서 여섯 시간 동안 세 차례 정회를 하는 난상 끝에 삼 대 특검법과 정부조직법을 합의해서 처리하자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러자마자 돌아서서 한 하루 만에, 한 열네 시간쯤 되나요? 하루 만에 더불어, 더불어민주당 내부에 지도부 간에 서로 간에 의사소통이 무엇이 문제였는지 모르지만 합의를 그냥 깨버렸습니다. 어, 이 이재명 정부와 정청래 대표를 포함하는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여야 간의 합의라고 하는 것이 손바닥 뒤집기보다 쉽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적당한 논리와 명분으로 여야 합의를 했는 것을 추후에 자기들이 숫자가 많으니까 얼마든지 눈속임해서 자기들 원하는 대로 또 개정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취지의 발언까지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정말 대한민국이 이재명 대통령 말대로 회복과 정상화로 가는 백일이었는지 아니면 혼용무도의 백일이었는지 국민들은 이미 다 판단하고 계실 것입니다. 우리 국민들은 굉장히 지금 한탄스럽게 생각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이 아닌 대한망국 열차를 백 일째 탑승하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더불어민주당에게 제안을 합니다. 이미 합의를 했던 특검법과 정부조직법이 합의를 번복한 것과 관계없이 여야 민생경제협의체 합의된 사항을 준수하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에 빠른 시간 내에 가급적 화요일 이전에 여야 민생경제협의체 첫 회의를 하기를 다시 한번 제안을 합니다. 이상입니다.